안녕하세요. 김부경입니다. 42차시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22차시 거북이와 함께 그림 그려요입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뭐를 할 거냐면요. 컴퓨터로 그림을 그릴 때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하나요? 라고 하는 거고, 학습 목표로는요, turtle 모듈을 불러올 수 있다. 그리고 turtle에 사용되는 함수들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우리 함수는 뭐였나요? 함수는요, 특정 동작을 수행하도록 미리 만들어진 코드였습니다. 그리고 이 함수는요, 우리 매번마다 호출, 한 번만 호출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함수를 알고 있으면 여러 번 호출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max라는 함수는 가로 안에 숫자나 문자열 중 가장 큰 값을 반환하도록 만들어진 코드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배울 거는요, 모듈입니다. 모듈은 뭐냐면요, 관련된 함수들과 코드들의 묶음으로 필요한 모듈을 불러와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함수보다는 조금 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함수 말고 내가 관련되어 있는 것을 미리 다 묶어 놓고 요거에 관련된 걸 내가 가지고 와서, 아, 그 안에 이런 함수도 있었지, 이런 속성도 있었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와서 쓸 수 있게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함수처럼 우리가 이걸 계속 불러올 수는 있지만 그래서 조금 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오랜만에 엔트리를 봤습니다. 자, 엔트리에 보시면은요, 확장 블럭이라고 있습니다. 자, 확장 블럭에 들어가시면은요, 날씨와 관련된 거, 생활 안전과 관련된 거, 자연 재난과 관련된 거, 행사와 관련된 거가 이렇게 묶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나 요 날씨와 관련된 거 쓸 거야 라고 클릭하고 불러오기를 하면은요, 이렇게 불러와집니다. 불러와지면 요 안에는 여러 가지 함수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아, 이것 중에 확장 블록 중에 나는 요거 갖다 쓸 거야 라고 이렇게 쓰게 되는 겁니다. 스크래치도 한번 보실까요? 스크래치도 보시면요, 왼쪽 제일 밑에 보면은 요런 확장 기능이 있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면요, 음악과 관련된 것들, 펜과 관련된 것들, 비디오 감지와 관련된 것들이 이렇게 묶음으로 묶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 여기에 펜과 관련된 묶음을 딱 클릭하면은요, 요렇게 펜이라고 하는 곳에는 이런 함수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중에서 우리가 마음에 드는 함수를 불러옵니다. 자, 모듈은 엔트리나 스크래치의 확장 기능과 같습니다. 조금 더 이해가 되실까요? 아, 내가 요런 특징들이 있는 거 묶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는요, turtle이라는 모듈, 여러분들이 파이썬을 처음 할 때 학생들하고 수업할 때 가장 학생들 이해도가 높고 가장 재밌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turtle 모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turtle 모듈을 가지고 모듈에 대한 개념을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에서 제공하는 그래픽 관련 모듈입니다. 그림을 그리면서 코딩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엔트리에서 확장 버튼을 클릭하듯이 우리는 나 turtle이라고 하는 모듈을 쓸 겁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럴 때 우리는 import라고 해서 나 모듈 불러올 건데 어떤 모듈 불러올 거냐면 turtle이라고 하는 모듈 불러올 거야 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요거 예약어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나 여기에 어떤 요거를 이용해서 뭐를 할 거냐면은 꼬부기라고 하는 객체를 하나 만들 거야 입니다. 자, 요 개념은 클래스 개념 우리가 시험 범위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하지 않을 건데, 여러분들은 아, 나 turtle이라는 모듈을 하나 불러왔는데 이 turtle이란 모듈에는 turtle이라고 하는 클래스가 있어. 어떻게 뭐 붕어빵, 객체를 만드는 어떤 틀이 있습니다. 그거를 통하면은 요런 꼬부기와 같은 instance, 객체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우리는 이걸 가지고 뭔가를 하는 거예요. 자, 얘는 붕어빵이 틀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붕어빵 틀에서 이렇게 밀가루를 넣으면은 붕어빵이 나오잖아요. 그걸 가지고 먹거나 뭐 자르거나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이 꼬부기를 가지고 뭔가를 작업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나서 한번 우리가 요거를 한번 해봅시다. 직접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turtle을 토니를 가지고 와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어떻게 한다고요? 나 이제부터 turtle이라고 하는 모듈을 쓸 겁니다. 자, 그리고 저는요, 이거를 사용하기 위한 거북이를 하나 만들 거예요. 이 거북이는요, 이름이 꼬부기고요. 얘는요, 요렇게 모듈을 이름을 하고 점 turtle 요렇게 이렇게 하고요. 실행을 누르면요, 요런 창이 뜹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나니까요, 요게 뭐냐면요, 우리 꼬부기예요, 꼬부기. 되셨죠? 자, 그리고 나서 근데 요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요 모양이요, 이렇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요렇게 모양을 바꿀 수가 있어요. 요런 함수를 사용하면요, 그리고 나서 요 안에 속성에다가 turtle이라고 하면요, 요렇게 바꿀 수가 있게 됩니다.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나 꼬부기야. 이제부터 객체를 가지고 오는 겁니다. 꼬부기한테는 요런 함수를 쓸 수가 있는데 요 안에는요, 모양을 넣을 수 있어요. 요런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라고 하면은 짜잔! 모양이 바뀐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 함수는 모양을 바꿀 수 있는 함수입니다. 자, 이렇게 바뀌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요, 여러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 자, 기본 화살표 아까 처음 했던 거, 그 다음에 거북이, 조그만 화살표, 정삼각형, 정사각형, 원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하나 바꿔볼까요? 자, 여기에서 선생님들은 어떤 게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요, 이번에는 정삼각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요렇게요. 그리고 나서 실행을 하면은요, 요렇게 바뀐 거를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모양 바꾸는 거를 요렇게 바꿀 수 있어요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기다리지 못하고 막 누르는 바람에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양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고, 아마 우리 문제에선 지금 가장 많이 쓰는 게 거북이를 많이 쓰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이번에는요, 요런 게 있네요. 여기에서는 지금 꼬부기가 아니고요. 우리 여기에 있는 import 모듈을 바로 불러왔습니다. 그죠? 모듈에다가 단 요거를 하면요. 이게 뭐냐면은 우리는 지금 안 그러는데 어떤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은 토니를 쓰고 있는데 어떤 프로그램에서는 파이썬을 요거 turtle을 구현할 때요. 창문 이렇게 딱 보였다가는 닫혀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우리는 요렇게 열려 있는데 실행해보면 이렇게 열려 있잖아요. 안 닫히잖아요. 그런데 어떤 프로그램에서는요, 얘가 딱 보이고는 딱 닫혀버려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닫지 마세요. 내가 X표 누르기 전까지는 닫지 말아주세요 할 때 사용되는 명령어입니다. 됐나요? 창을 닫히지 않게 해요 라고 할 때 우리는 요거 지금 필요 없죠. 왜냐하면요, 우리는 지금 안 닫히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 지금 컴퓨터 중에 내가 토니 말고 다른 여러 가지 걸 가지고 이거 파이썬을 구현하고 있을 때 혹시 닫히면은 요렇게 여러분들 요 명령을 쓰면 닫히지 않게 됩니다. 자, 됐나요? 자, 그리고 나서요, 우리 조금 봅시다. 자, 이제 우리는 요 forward를 먼저 배워볼게요. forward는 지정한 길이만큼 픽셀이에요. 만큼 직진하며 그려요입니다. 자, 그래서 import 이름 객체 만들고 객체 모양을 바꾸고 그리고 요렇게 했더니 어떻게 된다고요? 앞으로 가지게 됩니다. 이것도 우리 한번 해봅시다. 자, 선생님 요거 문제가 어렵진 않아요. 그냥 낯설어서 그렇지 여러분이 이 시간만 잘 기억해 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turtle 나 모듈 쓸 겁니다. 자, 저 객체 하나 만들 거예요. 선생님, 요거는 그냥 조금 외워주세요. 클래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번 시험 범위가 들어가지 않아 가지고 아, 내가 이렇게 객체를 하나 만드는구나. 그리고 이 객체를 가지고 객체에 뭔가를 해야 되는구나. turtle 그리고 클래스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붕어빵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객체가 뭐든지 하게 됩니다. forward WARD 픽셀 앞으로 100만큼 가게 됩니다. 자, 요렇게요.
자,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금방 보이셨나요? 앞으로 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자, 다른 것도 한번 해봅시다. 자, 다른 방향도 한번 해볼게요. 자, 나는 아니야, 50만 갈 거야 라고 하면은 이렇게 50만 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자요. 자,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한 300 가볼까요? 300 하고 실행하면은 오, 이렇게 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쌤들. 자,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나 모듈 할 거야. 모듈 할 건데 어떤 모듈? turtle이라고 하는 모듈을 불러올 거야. 그리고 이 turtle에 나는 클래스, turtle이라고 하는 클래스에서 요런 객체를 하나 만들 거야. 그리고 이 객체를 가지고 얘는 붕어빵 틀이고 얘는 그 틀에서 만들어진 모양이 그 붕어빵 틀에서 나오는 모양이 똑같고 속성이 똑같은 꼬부기라고 하는 걸 하나 만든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한테 모양을 아까 첫 번째 뭐 요렇게 되어 있던 모양을 이런 거북이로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객체를 가지고 걔가 앞으로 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것만 선생님들 요렇게 조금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앞으로 갈래, 뒤로 갈래, 오른쪽으로 갈래, 왼쪽으로 갈래를 우리가 배우게 되겠습니다. 선생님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요거 꼭 기억해 두시라고 빨리 끝내고 있습니다. 선생님들 꼭 이 모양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들 감사합니다.